예, 종목은 쓰리빌리언이고요.
네.
예, 그 매수 가격이 6,900원 20%인데, 예, 이전에 그 종목 상담 받아가지고 수익 많이 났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다행입니다. 잘 나셨다고 해서. 자, 그러면, 자, 이 회사 지금 6,900원에 매수를 지금 하셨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제 20% 비중이에요.
예, 예.
이 회사가 지금 이제 상장된 지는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예.
의료 쪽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근데 이제 상장 초기에 올라갔을 때 7,000원에 가까운 가격이 고점이었어요.
예.
보니까 이제 지난해 12월쯤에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자, 근데 그때 매수를 하신 이유는 뭔지 제가 좀 물어봐도 될까요? 어떤 이유 때문에 사셨어요?
예, 그때 단기로 들어가가지고 좀 수익이 났는데, 그 시기를 놓쳐서 못 팔았습니다.
오,
예, 예.
아, 그래요.
예.
제가 볼 때 이제,
그 7,200원까지 왔는데, 모르고 매도 시기를 놓쳤습니다. 예.
네. 제가 볼 때는 이제 상장 초기 이제 새내기주죠. 이 새내기주는 이제 보통 이제 투자를 할 때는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예. 예.
제 방송을 이제 많이 보신다면 제가 상장 초기 기업들은 투자를 가급적이면 이제 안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투자를 이제 할 때 단기로 트레이딩을 해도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예.
그 경우가 바로 이제 상장 초기에 첫날봉의 고점을 넘었을 때, 그때는 단기로 들어갔다가 매수하고 이제 빠져나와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리긴 하는데, 그때 돌파 자리가 바로 여기예요.
예, 예.
이 자리죠. 이 가격을 넘어서서 이제 올라갔다가 빠진 거예요.
예.
그죠?
예.
근데 이때 보니까 올라갈 때, 만약에 매수 이제 초기에 고점을 돌파했을 때 대비했을 때 이제 고점까지 보면 거의 30% 가까운 수익이 났을 거예요. 만약에 그 시점에 들어갔다면. 그죠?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거기서 매수하거나 아니면 또 이제 팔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어쨌든 쓰리빌리언은 제가 볼 때 시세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예. 예.
지금 이제 그동안 이제 주가가 원래 한번 고점 돌파하고 나서 여기서도 한번 밀렸거든요. 밀릴 때 그냥 힘이 없는 종목들은 그냥 밀려버려요, 여기서.
예.
근데 얘는 지금 여기서 밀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다시 또 내려갔다가도 지금 여기서 또 잡고 있죠.
예.
지난번에 나왔던 저점 자리에서. 그래서 이 회사는 거래도 요즘에 조금씩 들어오고 있긴 한데 손실만 보지 않고 나온다, 이 생각을 한다 라고 하면 매수 시기가 조금 이제 그렇긴 하네요.
예.
근데 7,000원 정도의 목표가를 보고 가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다만 이거는 있어요.
예.
손절가는 잡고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상장 초기 기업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밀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손절가는 5,000원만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 흐름만 잘 탄다면 7,000원까지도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7,000원 가격이 다시 온다면 아마 한 번 더 거기에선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7,000원 딱 왔을 때 그때 시세가 나오면 그때 이용해서 빠져나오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손절가는 어쨌든 5,000원을 잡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것만 지키고 가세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이 회사는. 네.
예.